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지금 라인이 정렬이 오른 어깨가 되게 튀어나와 있으시고, 어드레스 때 몸 방향 한시, 백스윙 회원님 느낌의 허리, 손목은 허리에서 수평으로 돌린다. 일단 슬라이스가 고쳐졌어요, 그죠? one point 받고 싶은 포인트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계속 똑같이 악성 슬라이스가 비거리가 되게 많이 손상되는 것 같은데 이유는 알고 있거든요.
네. 어, 그쵸, 그쵸. 어, 슬라이스의 원인은 알고 계신데 해결이 잘 안 됐다.
네, 근데 그걸 어떻게 고치, 네, 해결이 잘 안 돼서
회원님 생각하시는 원인은 뭐였어요?
그 깎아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맞을 때 이렇게 이렇게 치는 느낌일 것 같은데,
어, 엎어서 열린 채로 out-in으로 치신다는 얘기죠?
네, 아우디를, 네, 그래서 공이 회전이 너무 오른쪽으로 많은 것 같은데,
어, 많이 먹어서. 오케이, 한번 쳐보시죠. 몇 개 쳐보시고.
네,
힘이 없는 건 절대 아닌데, 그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저 나가면 한 뭐지? 아홉 시 보고 쳐요.
아, 아, 거의 옆을 보고 쳐서 페어웨이로 들어오시는구나.
<laughs> 네. 네.
이 공을 좀 보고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네.
이건 좀 덜 먹었다.
명확해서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원인의 원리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슬라이스라는 게 이제 깎아치는 것 같다라고 표현하셨는데, out-in in-out 패스는 아시죠?
네. 네.
out-in 패스를 치시는 거잖아요. 근데 out-in 나오는 원인이 뭐냐면, 백스윙을 했을 때 몸통 회전이 많은 편이에요.
네. 네.
근데 팔과 손목도 엄청 많아요.
아,
그러니까 헤드가 너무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몸이랑 채랑 오는 시간을 따졌을 때 몸이 돌아오는 시간은 되게 빠른데 채가 공까지 오는 시간은 되게 오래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채가 몸보다 뒤따라오니까 앞으로 튀어나오고 열린 채로 맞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첫 번째로 백스윙부터 줄여야 됩니다.
어.
그래서 크기를 좀 많이 줄여서 좀 치실 거고, 그리고 크기도 줄일 건데, 일단 측면 스윙 보시면요, 이거 왼쪽 보고 치신 건가요? 여기 연습장에서도? 아까 필드 나가서 구십 도 아홉 시 보고 치신다 했잖아요.
네.
지금 여기서도 왼쪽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근데 몸은 이미 왼쪽을 보고 계세요.
아,
지금 라인이, 정렬이 오른 어깨가 되게 튀어나와 있으시고 다리가 살짝 열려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정렬 자체가 이렇게 out-in 패스를 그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정렬 자체를 좀 반대로, 불안하시더라도 우측으로 갈까봐 더 이렇게 쓰시는 건데, 불안하셔도 좀 이런 모양의 어드레스를 좀 잡아주셔야 돼요.
아, 음,
저희가 본능적으로 공이 우측으로 가면 손을 더 왼쪽으로 당기고 몸을 더 왼쪽으로 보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휘는 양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빨리 해결 안 하고 나는 아홉 시 보고 쳐서 페어웨이 넣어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그게 점점점 명확해지면서 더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더 휘는 게 확실해지는 거라서 일단 정렬 좀 더 고쳐주셔야 되고, 백스윙 크기부터 좀 줄여야 되거든요.
어, 네.
일단 정렬을 측면에서 봤을 때 회원님 왼팔이 보여야 됩니다. 어드레스 한번 딱 서보시죠. 놔두고 딱 쓰셨을 때 제가 이제 측면에서 회원님 본다고 했을 때 지금처럼 왼쪽 어깨, 왼쪽 팔이 조금이라도 더 나와 있어야 돼요. 근데 아까 전에는 오른 어깨가 이렇게 되게 나와 있었어요.
음.
지금 카메라 보시면 스윙이. 네. 근데 이런 느낌으로 나오셔야 되고, 왼쪽 어깨보다 오른 어깨가 낮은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낮기도 낮아야 되고 살짝 몸을 회원님 느낌에 오른쪽을 보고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여기가 열두 시라면 회원님 가슴은 한 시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똑같이 한번 쳐보시죠. 일단 정렬 먼저 맞추고 백스윙을 줄여볼게요. 백스윙 똑같이. 오, 백스윙 똑같이. 오케이.
어?
괜찮습니다. 슬라이스 많이 나와도 되고요. 지금처럼 출발이 우측으로 가는 걸 전 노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반대되는 연습을 좀 해서 이 슬라이스를 좀 줄일 거예요. 오늘 당장 이게 드로우로 가면 좋겠지만 그럴 확률은 좀 희박하고요. 이 휘는 양만큼은 확실하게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왼팔 안 보이죠 아직도? 왼팔이 좀 더 보일 수 있게 회원님 느낌에는 오, 나 많이 했는데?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네. 더 과하게 해주셔서 진짜 회원님 몸통이 절 본다는 느낌으로 서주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음흠. 어우. 옆으로 거리랑 앞으로 거리랑 비슷하시겠는데요? <laughs> 스핀 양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게 많이 찍혀 맞는다는 증거인데 백스윙 고치고 나서 제가 한 가지만 더 찝어 드릴게요. 자, 이제 백스윙 크기 한 번만 보시면 정면 스윙 보세요. 백스윙 크기가 좀 많이 넘어가긴 합니다. 이 클럽이 지금 손 위치랑 많이 기울어져 있죠.
네.
손 위치랑 거의 지면이랑 평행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샤프트 라인이 요렇게 있을 수 있게. 그러니까 회원님 느낌에는 손목도 좀 안 쓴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팔꿈치도 최대한 피려고 해주셔야 되고, 크기 자체도 좀 줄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몸회전은 줄이진 않을 겁니다.
어.
이건 되게 좋은 겁니다. 근데 팔, 손목 크기 자체는 좀 줄일 거라서 회원님 느낌의 손 위치가 지금 정도, 딱 명치 정도 높이까지 가는다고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반스윙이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힘을 어떻게 쓰지? 라는 생각 정도가 들 정도로. 고, 고, 좀 과감했어요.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지금 거리가 바로 캐리 백구십구 같습니다. 왜 백스윙을 줄였는데 거리가 늘었죠, 그죠? 토탈 이백십 미터 같대요. 이백십팔 미터 같대요. 아까 백칠십, 팔십 가고 있었거든요. 음. 이것도 설명을 좀 드리면 휘는 양이 줄어서 거리가 준 것도 맞는데 저희가 스윙이 엄청 커지잖아요.
네.
결론적으로 저희는 공이 딱 맞았을 때 힘 전달이 잘 돼야 공이 멀리 가요. 근데 너무 크면요, 여기서 구간에 오히려 스피드가 제일 빠르고요.
음. 여기서 내다가 좀 느려지면서 여기서 공이 맞아버려요. 그러니까 힘은 제일 많이 나는 곳은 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백스윙이 좀 작아지게 되면 여기서 공에다가 힘 전달을 쉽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백스윙 크기가 오히려 더 멀리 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오버스윙을 했을 때 엎어칠 수도 있고 공에다가 힘 전달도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크기를 지금처럼 좀 많이 줄이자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항상 치고 나서 스윙을 좀 많이 봐주세요. 정면 스윙으로 보시면 오버스윙 좀 잘 보이니까. 지금도 제 기준엔 오버스윙입니다. 그래서 어, 난 반밖에 안 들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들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까지 크게 하셨는데 갑자기 이걸 줄이고 싶다고 줄여지진 않아요. 원래 그래요. 그래서 저희 느낌과 현실은 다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느낌에는 여기까지였지만 지금 여기까지 가버렸죠. 그래서 사실 지금 많이 좋아진 거지만 더 과감하자면 진짜 허리까지 든다는 느낌으로도 몇 번 쳐보세요.
아,
그러면 제 예상 딱 예쁜 백스윙 나올 것 같아요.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지금 스핀 양도 아까 막 삼천, 사천 나왔어요.
아,
근데 지금 이천밖에 안 나오고 있고요. 사이드 스핀도 아까 이천씩 나왔는데 오백밖에 안 나오고 있거든요. 거리도 토탈 거리가 이십 미터 정도 늘었어요. 아까 잘 맞았을 때는 사십 미터가 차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크기 줄여서 힘 전달, 그리고 어드레스로 엎어치는 양을 좀 조절할 거고요. 지금 크기가 보시면 회원님 느낌에는 허리였지만 딱 좋았어요.
할 거 다. 아,
딱 좋았어요. 이걸로 연습하시다 보면 또 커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정면 스윙을 좀 집착을 하시면서 어, 채가 지면과 평행이 됐나? 넘어갔나? 좀 작았나?
아,
작은 건 오히려 좀 안심하셔도 되고, 작다고 더 크게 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많이 크셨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지면이랑 평행의 기준을 딱 잡아놓고 계속 체크하시면서, 이게 제가 봤을 땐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정렬은 사실 불편하고 불안할 수는 있어도 어려운 동작은 아니에요. 근데 백스윙 크기는 어려운 동작이 맞아요. 저희가 한다고 해도 잘 안 되는 거니까 어려운 동작이어서 집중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고칠 수 있는 거는 여기 정면 화면 보시면 클럽 패스 뜨죠. 제가 마우스 여기 육 점 삼 오아이가 out-in이라는 얘기거든요.
네,
엎어치는 각도가 지금 육 점 삼이래요.
네,
이 각도를 오늘 당장은 줄이기는 힘듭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전에 컸을 때는 훨씬 양이 컸을 거예요. 백스윙 크기가 컸을 때는. 근데 지금 많이 줄었는데 여기서 페이드로 바꾸자면 헤드를 좀 닫힘이 나오게 만들면 좋아요. 지금 face to path 얘가 지금 삼 점 오가 오픈이래요. 오픈이면 우측으로 휘거든요. 이 양을 줄이는 겁니다.
아,
오늘 당장 이걸 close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 양을 줄일 건데, 그러려면 이 클럽 패스보다 헤드가 많이 닫혀야 됩니다. 육 점 삼이 나왔으면 육 점 삼이 닫히면 이게 영 도로 나오거든요. 근데 오 점 삼이 닫히면 얘가 플러스 일로 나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삼 점 오가 좀 줄어들 수 있게 만들 겁니다. 자, 돌리는 거를 좀 할 건데 릴리즈 로테이션이라는 얘기 들, 들어보셨나요?
네,
한 번만 잡아보시죠. 어떻게 하는 동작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느끼신 대로. 네, 거기서 그쵸.
이거 이 탁, 이, 네.
지금처럼 탁 말씀하신 것처럼 몸은 잡아놓고 손목을 돌려서 클럽을 보낸다라는 동작이잖아요.
네.
근데 이걸 돌리실 때 한번 잡아보시죠. 백스윙 진짜 다 해볼게요. 어깨까지 들어볼게요. 실제는 어깨까지 드시니까 자, 여기까지 올라갔죠. 좀 더 가겠죠, 실제였으면.
네.
이 손 위치가 허리 정도까지는 그대로 내려온다고 생각해 주세요. 돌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근데 이 허리에서 손목을 어느 정도로 돌려주셔야 되냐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 손이 그냥 평행으로 이렇게 돈다고 생각해 주세요.
음.
지금 이론상 말이 안 되죠, 그죠? 이렇게 내려오다가 갑자기 허리에서 손목을 이렇게 수평으로 돌리래요. 그럼 공 밑에 있는데 이거 헛스윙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근데 클럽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다가 저희가 손목을 옆으로 쓴다고 해도 절대 옆으로 안 돌고요. 실제에서는 이 내려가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나옵니다.
음.
풀리는 동작은 헤드 무게가 알아서 해주는 동작, 저희가 하는 동작 절대 아니고요. 저희는 손목으로 푸는 게 아니라 돌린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헤드 닫힙니다. 알겠죠? 이거만 추가할 거예요. 정리해 드리자면 어드레스 때 몸 방향 한시, 백스윙 회원님 느낌의 허리, 손목은 허리에서 수평으로 돌린다.
네.
지금처럼 밑으로 돌리시면 안 돼요. 허리까지 내려와서 어떻게 돌린다고요?
여기서?
그쵸? 팔 움직이시면서. 그렇죠. 지금도 좀 밑으로 돌리셨는데 느낌이 잘 안 오죠? 허리 요렇게 팔 움직이면서 제자리에서 못 돌립니다.
아.
그죠? 여기서 못 돌리고요. 팔 움직이시면서 수평으로. 회원님 가끔 모션은 자꾸 이렇게 밑으로 돌리셨는데 밑으로 쓰면 안 되고 손목이 좀 유지, 꺾여 있는 게 유지된 상태에서 옆으로.
네.
완전 생소하죠, 그죠? 네.
이게 그 너무 순간적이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게 원리는 아, 아, 아는데 이 포인트가 너무 빨리 그러니까 거의 일 초도 안 돼서 이게 돼야 되기 때문에.
알겠는데, 네. 네. 그쵸. 스윙 자체는 이 초도 안 걸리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다들 모르세요.
네.
그걸 릴리즈 포인트라고 하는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회원님 느낌만의 기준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 기준에는 여기서 돌린다고 하니까 헤드가 좀 잘 닫히더라.
아.
어, 내 기준에는 여기서 돌리니까 잘 닫히더라. 이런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원하는 건 회원님은 손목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손목을 써야 한다. 근데 그 쓰는 방향이 아래로 쓰는 게 아니라 옆으로 써야 한다라고 세-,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직 의심이 많죠, 그죠?
아니, 아니 몸이 뭐, 몸이 안 될 것 같아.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오씨.
헛스윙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신 분 중에 헛스윙 하는 거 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지금 엄청 왼쪽으로 잘 돌았어요. 이런 볼 한 다섯 개만 쳐볼까요?
아.
자, 일단 저희 세 가지였죠. 정렬, 정렬 먼저 보겠습니다. 좀 더 보여야 돼요. 왼팔 좀 더 보여야 되고, 두 번째 백스윙 크기, 오, 백스윙 크기 완전 백 점. 그리고 릴리스, 로테이션. 공이 맞을 때 맞고 나서 바로 이 장갑이요, 정면 카메라에서 없어져야 됩니다. 이 로테이션을 하면요, 잘 되면 왼손이 오른손에 가려져야 되는데 이렇게 되시는 분들, 이건 로테이션 안 된 겁니다.
네.
장갑이 정면 카메라에서 보이면 안 돼요.
아.
빠르게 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장갑이,
칠, 칠 때부터 벌써 이렇게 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헤드를 먼저 보내야 되니까 치는 순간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건 헤드가 열린 거고요.
아. 아.
치는 순간 일자가 됐고, 될 거고, 치고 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닫히게 되는 거죠.
아.
음흠, 좋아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돌리는 타이밍을 잡을 거예요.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이 찰나인데 일 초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컨트롤 하죠? 라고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구간을 정할 거예요. 저희 백스윙, 뭐 허리, 뭐 명치 이렇게 구간을 정해서 백스윙 크기 줄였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돌리는 것도 구간을 정할 겁니다. 방금 뭐 그냥 있는 힘껏 돌리셨겠지만 이제는 돌리는 포인트를 정할 거예요. 양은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있는 힘껏 돌리는 거 맞아요. 근데 여기쯤에서 시작해서 돌리냐, 여기쯤에서 시작해서 돌리냐, 공 맞을 때 돌리냐, 이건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어.
그걸 잡아서 예쁜 페이드가 나는 게 어느 정도의 각도일 때 그게 나, 어느 정도의 위치일 때 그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은 좀 많이 돌려야 되는 상황이어서 허리부터 해볼게요. 허리면 굉장히 빠른 기준치거든요.
허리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기.
올라가셨다가, 그렇죠. 방금 느낌에 혹시 어느 정도 위치인지 예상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내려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짧게 하라고 말씀하셔서.
백스윙이 작아서 허리쯤에서 돌리기 돌렸어요?
네. 시작해서 가서 거의 스타트부터 지금 시작이 허리라면 그럴 것 같아요. 내 느낌상.
어, 그러면 허벅지를 한번 해볼까요?
어, 그죠.
그러면 좀 더 내려와서 좀 늦게 돌려도 되죠? 아까 전보다는.
네.
그죠? 한번 해보시죠. 이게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이유가 뭐냐면 완벽하려고 해서 그래요.
아.
이쯤에서 돌린다고 생각만 하시면 돼요. 진짜 거기서 돌리시라는 게 아니라 회원님 기준치가 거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볼을 보신 적이 없죠? 최근 들어 이렇게 똑바로 가는 볼 치신 적 있나요?
한 연습장 한 열 개 치고. <laughs>
지금도 되게 좋잖아요, 그죠?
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일단 슬라이스가 안 나요, 그죠?
<laughs>
일단 슬라이스가 고쳐졌어요, 그죠? 좀 공이 지금 top ball성으로 맞아서 낮게 가긴 하시지만 그래도 거리가 계속 이백 미터 넘게 가네요. 오.
오, 엄청 잘 떴어요.
오!
Wow. Good shot. 거리 많이 나시겠다.
오.
오, 캐리가 이백이십 몇 떨어졌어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지금 거의 백 미터 들었거든요. <laughs>
XL송프로 엉덩이로 말하는 골프로 장타 날리면
오, 엄청,
레슨까지 완벽해. Let's roll yo. 송재호 이름만 들어도 vibe.
오, 엄청 잘 떴어요.
드라이버 휘두르면 전율이 alive. 구질정리 스윙 리듬 따라와봐. 여긴 진짜 real golf. Yeah. Yeah. Whoa. Uh.